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빛고을 농촌 테마공원에 발령받은 로봇청소기입니다. 이름이 로봇청소기냐고요? 네, 너무 슬프네요. 댓글로 저에게 어울리는 이름 추천해주세요. 발령받은 기념으로 삼 대가 덕을 쌓지 않아도 즐길 수 있는 남구 일 탄 빛고을 농촌 테마공원을 간략히 소개하겠습니다. 빛고을 농촌 테마공원은 도심 속에서 농촌을 경험할 수 있는 곳이에요. 가족 단위 휴식 공간과 아이들 놀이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정겨운 원두막과 시원한 조망을 담당하는 분수도 보이네요. 체험학습을 위한 화훼 유리온실도 있어요. 가정의 달을 맞아 많은 학생들이 체험학습을 와서 아름드리 수목을 관람하고 있네요. 쌀로 만든 음식, 각 지역의 쌀 등을 볼 수 있는 쌀 전시관, 다양한 곤충 표본을 보고 만들어 볼 수 있는 곤충 모양 곤충 박물관, 아이들에게 교육적으로도 좋겠죠? 오늘 소개해드린 빛고을 농촌 테마공원은 깨끗하게 정비된 공원 속 소풍 기분을 만끽할 수 있는 곳이랍니다. 실내 체험과 실외 나들이 모두 좋은 곳이에요. 한번 가보시면 그 매력을 듬뿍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을 맞이하기 위해 날마다 열심히 청소하고 있습니다. 깨끗한 테마공원으로 놀러오세요. 다음으로는 삼 대가 덕을 쌓지 않아도 즐길 수 있는 남구 이 탄 남구 삼 대 명산 맛집으로 고고고! 금당산은 도심 속 등산하기 좋은 일출 맛집입니다. 일출을 더 맛있게 즐기시라고 이번에 산들길도 조성하고 있다네요. 광주 시내 한가운데 있다는 금당산은 산 높이가 적당하고 시가지 중심이라 접근성도 좋아 새벽부터 많은 등산객들이 찾아주시는데요. 트레킹을 할 수 있는 간단한 오름 코스부터 가파른 코스 등 종류가 다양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나무 계단, 돌계단, 계단이 참 다양하죠? 와, 드디어 금당산 정상인데요. 깔끔한 정상석이 보이네요. 이런 멋지고 아름다운 일출 꼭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분적산은 남구 노대동에 위치해 있는 산으로 광주에서 무등산 다음으로 높은 산입니다. 높기 때문에 이곳은 일명 산스장으로 불리기도 하는데요. 정상으로 가는 길이 여러 갈래지만 특히 효동로 일일이 쪽 코스로 가면 오르막이 가도 가도 끝이 안 보여서 헬스장의 천국의 계단 코스입니다. 좀 더 수월하게는 노대동 팔삼일 쪽에서 올라가는 코스가 있는데요. 이 코스는 분적산 더 푸른 누리길로 조성되어 있어 코스의 편백림 치유의 숲이 장관입니다. 편백나무 피톤치드 다들 아시죠?
피톤치드는 향균작용은 물론 스트레스 완화와 불면증 해소 등 건강에 도움을 주는 좋은 물질이랍니다. 분적산 정상에 오르면 오를 때 힘든 것은 다 잊고 이곳이 천국이구나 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노대동과 진월동, 멀게는 나주 혁신도시까지 한눈에 볼 수 있답니다. 제석산은 광주광역시 남구 일대에 걸쳐 있는 산입니다. 전체적으로는 봉선동을 감싸고 있는 모양인데요. 높이는 그다지 높지 않아서 능선이 완만해 산책 맛집으로 유명합니다. 광주 남구의 제석산은 남구 주민들의 좋은 쉼터가 되어주는 편안한 산입니다. 도심 가까이로 계속적인 진출입로가 있어서 생활 속에서 가까이 하기에 좋은 제석산입니다. 쉴 수 있는 정자와 벤치, 우리의 건강을 책임질 운동기구 또한 구간마다 있습니다. 남구 푸른길 산책로도 물론 좋지만 제석산 산책로도 아주 멋있죠? 오늘 소개해드린 삼 대 산에는 모두 편백숲이 있답니다. 우리 모두 등산하고 건강해져요. 삼 대가 덕을 쌓지 않아도 즐길 수 있는 남구, 많이 찾아주세요.